자, 안녕하십니까, 노루점핑입니다. 오늘도 챔피언 구간 경쟁전 저번이랑 이어서 돌려보도록 하겠고요. 네, 매칭 잡히면 뵙겠습니다. 자, 첫 번째 호주에서 온 픽시게임스네요. 무섭네요. <laughs> 첫 번째 뭔가 자바같이 생기긴 했는데요. 평평하고 그죠? 집들은 자바같지 않죠? 아주 푸른 느낌. 남반구죠? 그럼 이게 대체 어디가 될까요? 뭐 사우스 칼리만탄? 이런데? 말고는 여기? 술라웨시 쪽? 술라웨시 양식의 울타리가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건 약간 누사 쪽 울타리긴 한데 일단 찍어볼게요. 오, 벵쿨루였군요. 그건 몰랐습니다. 평평한 벵쿨루. 신기할 따름입니다. 다음 남이 아니라 북반구. 포르투갈 스페인 쪽 생각이 났습니다. 아니라면 어디? 이거 파란 차죠? 아니면 뭐 이탈리아, 그리스 뭐 이런데? 크로아티아? 근데 스페인? 포르투갈? 쪽으로 가볼게요. 포르투갈이었네요. 좋습니다. 이베리아 반도 리전 게스 나쁘지 않았고요. 다음 보츠인데 저쪽으로 산등성이가 조금 있네요. 도로 각도 이렇게 돼 있고 북쪽 산등성이, 그러니까 요런 거 바라보는 거거나 아니면은 더 아래쪽에서 이쪽 지나는 산등성이도 있으니 <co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갑자기 나와버린 재채기에 당황을 금치 못하셨을 텐데요, 다들. 죄송합니다. <laughs> 자, 여기는 너무 산이 바로 앞에 있는 느낌인데. 일단 일로 가보죠 뭐.
여기가 있군요. 여기가 아니라 이 반대쪽이었네요. 여기를 바라보던 거였고 요 아래쪽은 안 보였던 것 같은데. 좋습니다. 다음. 이게 대체 어디죠? 어, 어, 마땅히 생각난 게 RN밖에 없는데, 근데 저기 있네요. RN 될 수 없고. 에? 그럼 대체 어디야? 예? 잠깐만, 그럼 멕시코인가요? 집들이 멕시코같이 생기진 않았는데 아르헨티나인데요? 예? 아르헨티나의 바나나? <laughs> 말도 안 돼. 자, 제 세상이 무너지고 있어요. 내 점수를 가져가도 좋아. 자, 동쪽으로. 진짜 미쳤다. 잠깐만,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당황스러워서 말도 안 나와요. 페루네요? 큰일 났다. 페루구나. 검은 차 페루를 생각을 못했네요. 이건 제 탓입니다. 제 점수를 가져갔죠, 상대가. 서쪽으로 봉우리가 있다. 근데 전체가 평평한 느낌이다 라는 거. 뭐 이런 쪽인가요? 저쪽이네요. 네. 좋습니다. 아직 1100점 정도 메꿔야 되는데. .es가 대체 뭐죠? 바투티나, 폴타바, 폴타바라고 돼있네요. 바투티나는 어딘지 모르겠는데, 예. 여기도 아니고 찾아보면 나오겠죠 뭐. 좋습니다. 네, 빠르게 이제 우크라이나어 읽어줘서 다행히 갔고요. 다음 차를 봐줄까요? 검은 차? 유럽 같긴 한데 북반구고. 자, 그리스 생각났거든요. 아니라면 이베리아 쪽?
첫 생각이었던 그리스로 그냥 갈까요? 아니면 이태리도 될 것 같은데 이걸 어디서 봤더라? 이런 돌담을 어디선가 봤었는데 모르겠네요. 낙소스 섬에서 봤군요. 좋습니다. 저런 딱 비슷하게 생긴 돌담을 어디선가 봤다는 기억이 떠올라가지고 폴란드 혹은 발트 쪽 느낌이 났는데 요거 보면은 폴란드는 아니겠죠? 폴란드는 노란 배경이어야 되니까. 그러면 뭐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리투아니아 중에서 좀 고르는 게 현명하지 않을까요? 예, 말이 나오다가 마네요. 현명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중간으로 가죠. 모든 것에. 리투군요. 아, 잠깐만. 표지판 보고 리투아니아, 라트비아 구분할 수 있는데 에스토니아랑. 저 그걸 까먹고 있었네요. 이런 북반구 오아하카 pavement인가요, 이거? 아니면은 그 이쪽 과나후아토 할리스코 쪽 pavement인가요? 이거 과나후아토 이쪽 느낌이 조금 더 오긴 하는데 북쪽 마른 산 약간 이런 느낌? 그쵸, 오아하카보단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엔. 아니라면은 정말 슬플 것 같은데. 자, 어디? 오아하카만 아니기를 빌겠습니다. 제발, 제발. 오, 나이스. 끝. 나이스. 시나로아였네요. 상대는 베라크루즈를 갔네요. 좋습니다. 어쨌든 다음 라운드 가볼게요. 자, 일본에서 온 제제샤카라는 처음 본 사람이네요. 또 꽤 빠르게 보내준 편인 것 같은데 첫 번째 나라 나미비아이고요. 화장지는 안 보이는데 남부 느낌이 좀 나네요. 동쪽으로 저렇게 산이 있고 동쪽이랑 약간 남쪽 빈투크 근처 내지는 좀 더 아래쪽으로 가보는 게 어떨지 싶은데요. 사실 저는 나미비아 메타는 잘 모르겠습니다. 빈투크 근처였네요. 다음 상대, 이게 아주 귀엽네요. 아바타가. 아바타라고 하나? 프로필 포토? 제스키 어쩌고라고 되어 있는데, 제스키 미르? 아, 제스키 미르는 그 아이들 세상이란 뜻인 것 같네요. 그러면 아닌가? 제가 많이 까먹었습니다. 블록 C. 근데 일단 숏안테나이고 B타입인 것 같네요. B타입 숏안테나. 되게 남쪽 느낌의 그거네요. 크라스노다르 쪽 갈까요? 아니면 로스토브? 모르겠네요. 첼리아 쪽이었네요. 크라스노다르, 그 다음에 오렌부르크 근처, 그리고 어디였지? 쿠르간? 아, 근데 모르겠네요. 다시 한번 복습을 해야 될 시간인 것 같고, 이거 칠레죠? 높은 확률로 칠레인 것 같은데 산페드로 데 아타카마 쪽을 가야 되나요? 남쪽으로 산, 여기? 남쪽으로 산맥이 있는 게 꽤 특이하긴 하죠. 거의 살타 쪽 느낌인데, 후후이나? 여기는 지형이 안 되고 볼록볼록한 그 화산들이 안 보이니까 여기보단 다른 쪽 가야 되지 않을까요? 모르겠네요. 그쵸? 뭐 후후이 살타 이쪽 닮았다는 생각이었는데, 아, 여기여서 여기를 벗어난 지역이었네요. 그 볼록볼록한 구간을. 암튼 우측 통행. 이것도 남미 느낌이 나죠. 아르헨? 생각 뭐 코르도바나 부에노스아이레스나 산티아고 델 에스테로도 될 것 같고요. 엔트레 리오스도 나쁘지 않고 남동쪽으로 저렇게 언덕이 있네요. 언덕진 느낌이면 사실 이런 쪽으로 꽂아두면 어떨지 한 생각이 있습니다. 아니라면은 요 부에노스아이레스 쪽에도 언덕들이 있는데 그걸 갈 거냐? 라는 물음이 되겠죠. 멕시코 뭐 이런 데 아니겠죠? 일단 두겠습니다. 일로. 아, 그쪽이었구나. 뭔가 얘기하다 보니까 뒤늦게 깨달았어요. 아, 여기 아니구나라는 걸. <laughs> 레닌계? 레닌계 되게 스웨덴이나 노르웨이어처럼 들리거든요. 2025, 29. 일로 한번 둘까요? 저기군요. 아, 레닌계군요. A 위에 점점. E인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었습니다. 다음. 제제샤카 잘 하는데요. 다음 나라 러시아고, 초봄 느낌이네요. 빨간 차. 치타 쪽 맞겠죠 이거? 여기 아바칸 이쪽만 아니길 좀 바랍니다. 거기였네. 아, 케메로보 쪽. GG. 아바칸 말한 게 아니고 이쪽 말한 거였는데 아쉽네요. 다음 라운드 돌려볼게요. 다음 블루메크라는 폴란드 사람이네요. 뒤에 이게 붙어있네요. 스팀 에디션으로 즐기는 중인가 보네요. 신기하다. 페루인 것 같고요. 남쪽으로 저렇게 뭔가 튀어나와 있다. 남쪽을 봤을 때 튀어나와 있다고요? 흥미롭네요. 여기? 는 너무 짧은데요?
꽤 많이 나와 있는 것 같은데, 그 튀어나온 게, 그죠? 아래를 내려다보면은 여기네요. 찾은 것 같습니다. 예. 여기 있는 게 요건 것 같고, 요거 여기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나이스. 아주 좋았습니다. 다음은 불가리아? 저게 F잖아요, 키릴문자로. 그죠? 불 같네요. 그러면은 아니면은 러시아인가? 잠깐만, 러시아인가요? 이게 러시아면 어디가 말이 되죠? 1021. 크라스노다르? 남동쪽으로 뭔가 튀어나온 게 있네요. 남쪽으로도 산 같은 게 있고, 그러니까 일단 물가가 있는 것 때문에 물가 근처를 골라야 되는 건 맞는데요. 아, 물가가 아니구나. 물가가 아니라 건물이네요. 그럼 피아티고르스크? 라기에는 저게 너무 대놓고 있는데, 저 산이. 삐아치고르스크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남쪽으로 저렇게 있고, 동쪽으로 근데 뭔가 있네요. 동쪽으로 튀어나온 게 있다. 무섭네요. 여기가 아예 아닐까봐. 이런 쪽 언덕일까봐. 일단 가보겠습니다.
어디였냐면 알라기르란 곳이었네요. 남쪽으로 튀어나온 건 그냥 이거 보던 거였고, 그렇군요. 딱 그 사이에 껴있는 곳이었네요. 필리핀입니다. 네, 필리핀 되겠고요. 툭툭은 따로 안 보이네요. 예, 뭐 가보죠. 어디로 가야 되지 이거? 이렇게? 나이스. <laughs> 섬을 맞췄네요. 그냥 중간 찍은 건데 좋습니다. 가을 분위기의 유럽. 할리 데이비드슨이라고 돼 있는데 여기 있네요. DE라고 돼 있는 것 같은데 드 혹은 데니까 스페인, 프랑스가 될 것 같은데 첫 생각이랑 좀 달라지긴 하는데 그래도 저것 때문에 믿어줘야 될 것 같거든요. 다이아몬드 모양 폴탑이니까. 물론 동유럽에도 진짜 가끔 있긴 한데 이거 보면 브리타니 쪽인가요? 근데 이게 브리타니라고 봐야 되나? 브리타니 양식의 집 그거잖아요. 창문이잖아요. 근데 다른 건 아닌데. 그리고 분위기가 무엇보다 남쪽이라 가지고 고민이 많이 되네요. 그래도 프랑스가 될 법하고 사실 첫 생각은 크로아티아였는데 일단 툴루즈 쪽으로 냅둘게요. 전 좀 진짜 모르겠네요. 비슷하게 갖고 비슷한 거였네요. 생각보다. 남프랑스였고 나쁘지 않으네요. 다음. 시캠 인도 같이 생겼긴 한데 인도 폴 같죠? 처음 생각난 건 이쪽이거든요. 카르나타카에 이런데 카르나타카 폴 같기도 해가지고 가보는 게 어떨까요? 약간 이런 거? 아니라면 뭐 텔랑가나 오디샤 이런 쪽도 될 것 같고요. 거기가 좀 무섭네요. 이런, 거기가 맞네. 텔랑가나 오디샤 쪽.
흙이 빨개서 그쪽을 가게 됐던 것 같네요. 지금 보니까. 자, 이거 멕시코 같이 생기긴 했네요. 태양이 저쪽이니까. 맥이면은 어디를 가야 되죠? 요런 쪽인가? 좀 애매하네요. 네, 일로 한번 가볼게요. 소노라구나. 사실 저 캘리포니아 쪽이 약간 생각이 있었거든요. 근데 멕시코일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소노라 그 느낌이 나쁘진 않았던 것 같네요. 결국 동쪽을 찍긴 했지만, 그리고 틀렸지만. <laughs> 네. 라트비아? 에스토니아? 뭐 이런데 생각이 있습니다. 일단 요 폴이 발트 쪽을 좀 발트 쪽으로 땡겨야 할 만한 근거가 될 것 같아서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중에 하나일 것 같네요. 네, 살짝 아래로 두죠. 에스토니아 아래. 보통은 이제 라트비아 폴이라고 부르는 것 같던데 이렇게 하나씩 좌우 번갈아 가면서 있는 에스토니아였네요. 1138점 아주 좋습니다. 보기 좋고요. 1330까지 깎았습니다. 다음은 안테나 있는 북반구 나라 그리스 같긴 하네요. 전봇대가 어딘지 잘 모르겠으니까 중간 찍겠습니다. 뭐 크레타가 될 수도 있는데 살짝 망하는 것 같고 연안 쪽 찍었어야 됐을 것 같긴 했네요. 네, 그쵸. 아래쪽 연안인데 상대가 혹시 모를까봐 빨리 가져왔는데 이건 좀 제가 실수했네요. 태국? 아니면은 잠깐만, 이게 뭐죠? 남반구라 돼 있는데 페루인가요? 네? 이게 뭐지? 인도네시아? 그냥 인도네시아로 보는 게 맞겠죠? 칼리만탄? 뭐 이런데? 남쪽으로 평평한데 남서쪽으로도 산이 있고 요런 째가 말이 되는 것 같은데. 콜롬비아가 사실 살짝 무섭거든요. 잠깐, 이거 콜롬비아인가? 참 우측통이네요. 콜롬비아 가야겠네요, 그럼. 그죠? <laughs> 마지막에 우측통행 겨우 봤네요. 와, 진짜 큰일 날 뻔. 후, 다음. 여기 뭐냐, 요르단 이죠? 네, 인 것 같고, 리전 개수는 잘 모르겠는데 뭐 암만 근처이지 않을까요? 뭐라 그러지? 약간 레바논 느낌도 나네요, 진짜. 암만 쪽으로 가주죠. 네. 거의 맞네요. 암만 위쪽이. 다음은 북반구 이렇게 생긴 차. 자, 신기하네요. 2022 찍혀있고 버치트리가 많고 퀘벡 쪽 생각했는데 어느 길이 될까요?
자작나무가 일단 많은 것 때문에 여러 개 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 생각은 온타리오, 퀘벡 이런 쪽입니다. 일단 퀘벡으로 둘게요. 오, 놀랍게도 둘 다 비슷한 영역이었네요. 2019년도 눈인가요? 눈이 약간 쌓여있네요. 노카 유럽인데 요거다. 나무들 조성은 스칸디나비아 같진 않거든요. 유럽이죠? 왜 캐나다 블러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뭔가 체코, 폴란드, 슬로바키아 이런데 될 법한 것 같습니다. 네, 뭐 가볼까요? 5배 데미지면 잘못하면 끝나겠는데. 1250, 오 뭐야, 끝나네요. 나이스. <laughs> 헝가리였네요, 근데. 네, 좋습니다. 아무튼 오늘 좀 긴 판들 여러 개 했으니까 여기서 끝내볼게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